파크골프 겨울 라운딩 방법 심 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 아래는 파크골프 겨울 라운딩 방법을 심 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의 흐름과 실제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실전 중심 철학, 기술 안전법으로 정리한 버전입니다. 파크골프 겨울 라운딩법. 차갑지만 맑은 공기를 친구 삼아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치는 법. 몸 준비심의 따뜻함을 먼저 켜기. 겨울 라운딩에서 가장 위험한 건 추위보다 마음의 경직입니다. 차가운 온도는 몸도 얼리지만 마음도 쪼그라들게 합니다. 워밍업 원칙 세 가지. 일. 오 분 심호흡부터. 배를 넓히고 천천히 들이쉬기. 하단전의 온도를 끌어올리듯 내 몸의 불씨를 깨운다 는 의도를 함께 가져갑니다. 이. 관절 열기 루틴. 손목, 팔꿈치, 어깨, 허리, 무릎, 발목 순으로 천천히. 겨울엔 반발력보다 관절의 부드러움이 더 중요합니다. 삼. 첫 오 홀은 몸 적응 홀이라고 선언하기. 힘 안 쓰고 리듬 찾고 당김 없이. 겨울은 연습과 코스가 하나로 이어지는 계절입니다. 자세 준비 자소의 중심을 잃지 않는 법. 겨울엔 옷이 두꺼워져 스윙 반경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칠십 퍼센트 스윙이 딱 맞습니다. 겨울 스윙 체크포인트. 백스윙 작게, 팔로스루 길게. 헤드 스피드보다 타격면을 정확히. 얼음 같은 그린에서는 띄우지 말고 굴리는 샷 우선. 겨울 스트로크 루틴. 일. 공 뒤 삼십 센티미터 부근의 탄도 라인 관찰. 이. 퍼터처럼 낮게, 길게 보내기. 삼. 임팩트 순간만 약간 탄력. 폼세 겨울 코스에 맞는 세 가지 기술. 딱딱한 페어웨이 공략. 공이 더 많이 굴러갑니다. 캐리보다 런을 계산. 겨울엔 높이 띄우는 샷은 리스크. 반스윙 낮은 탄도 정답. 얼어있는 그린 공략. 브레이크가 거의 없음. 퍼팅은 강하지 않게, 대신 라인 단순하게. 발밑 얼음 대비 균형 유지. 겨울엔 스윙보다 스탠스 잡는 것이 기술. 왼 오른발의 오천오십의 균형. 살짝 무릎 굴곡을 유지하면 미끄럼 방지됨. 멘탈 겨울 라운딩의 진짜 보물. 겨울은 기대치를 낮추면 실력은 올라가는 계절입니다. 멘탈 주문 세 가지. 산책처럼 친다. 스코어보다 리듬. 몸의 신호를 존중한다. 겨울은 강하게가 아니라 지혜롭게 치는 계절입니다. 장비 세팅. 방풍방한 세 겹 속건 보온 바람막이. 손난로 한 개는 주머니에, 한 개는 장갑 안. 귀와 목 보호 필수. 라운드 중 장갑 두 개를 번갈아 사용하면 스윙 감각 유지에 최고. 라운딩 후 회복법. 끝나고 바로 손발 온열 회복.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 천천히. 스트레칭 이 분. 이렇게 하면 다음날 몸이 가벼움.
요약 문구 철학적 버전. 겨울의 파크골프는 차가운 자연 속에서 내 몸의 따뜻한 중심을 깨우는 수행이다. 세게 치지 말고 흐름을 타고 마음의 불씨로 스윙을 만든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